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그 감초 한번 들어보셨죠? 약방의 감초라고. 예, 그 감초입니다. 지금 저도 감초는 처음 보는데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생겼고, 지금 이게 한 이 년 정도 된 겁니다. 지금 여기 심으신 분이 이야기 하시는데 한 이 년부터 이 년 정도 된 거랍니다. 지금 제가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지금 뿌리가 좀, 감초는 뿌리를 쓰잖아요. 그래서 뿌리를 한번 캐보려고 했더니 이게 끝까지 있어가지고 다 깨지는 못하고 요 정도, 요 정도까지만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이것이 감초 지금입니다. 지금 평야 이게 감초, 감초 이거, 이거 쓰죠? 맞죠?
네, 감초는 뿌리를 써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오늘은 감초 효능에 대해서 말아볼 텐데요. 일단 감초가 심혈관 질환하고 항암작용이 있답니다. 또 그 밖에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초는요, 남부지방에서 자생을 하고요. 밭에서 재배 번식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또 감초의 약효 부위는 보여주세요. 뿌리예요.
뿌리죠. 예.
네, 지상이 아니라 뿌리고요. 생약명은 말 그대로 감초예요. 이 감초는 콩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써요. 가을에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쓰시면 됩니다. 감초의 성질은 평온하고요. 맛은 달고 독이 없어서 해롭지는 않지만요. 치유되는 대로 중단하는 것이 좋고요. 일회 사용량은요, 이 감초의 뿌리 삼에서 육 그램이고요. 이 감초의 동속약초로는요, 양감초와 한감초가 있습니다. 이 감초의 뿌리 줄기는 원기둥 모양이에요. 둥글둥글하죠?
예, 동그래.
네.
저는 이렇게 동그라지 않고 좀 우리 보면 감초 우리 썰어놓은 거 보면 이렇게 넓적넓적 하잖아요.
또, 네. 네, 그건 캐서 자른 겁니다.
그러니까요. 왜 그렇게 생긴 줄 알았는데 이게.
네. 네. 이 원기둥 모양이고요. 거기에 연결된 원뿌리는 땅속 깊이 뻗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캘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라 했는데 도저히 안 됩니다. 또 감초의 뿌리는요, 방향성이 있어요. 향이 있다는 소리죠.
그러죠. 예.
또 이 뿌리를 국노라고 해서요, 그 한방에서 쓰는데 그 맛이 달아 감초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또 예전에는요, 생선장수들이 생태를 이십 마리씩 한 코라 그러죠. 예, 이십 마리씩 한 코씩 감초 줄기로 깨어서 팔았는데요. 그렇게 하면 잡균이 붙지 않는다고 전해졌고요. 이 감초는 약용이나 감미료, 또 이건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간장, 간장 담그는 데도 쓴답니다.
아, 이, 이를요.
네네, 이게 살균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간장 담그는 데도 이용을 했다고 합니다.
아, 저는 이게 감초가 그냥 약이 써서 그냥 넣은 줄 알았어요. 이게 좀 쓴맛을 없애려고 단맛이 있으니까. 근데
네, 저는 그쪽으로 조금 예전에 관심이 있어서 읽어봤는데, 그 한약에는 약간의 독성이 있는 한약재들이 있잖아요.
네.
이 감초가 약방의 감초라고 해가지고 들어가잖아요. 그 약성을 중화시키는 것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감초가 많이 들어가는군요.
네, 그렇죠. 또 한방에서는요, 모든 약물과 배합이 잘 되어 다른 약의 작용을 순하게 하므로 다른 약에 첨가해서 중화제, 또는 해독제로 썼고요. 감초를 약으로 쓸 때는 탕으로 하거나 환제 또는 산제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술을 담가서도 쓴다고 합니다.
아, 감초로 또 술 담은 거 저는 못 봤네요, 그죠?
네, 감초주는 저도 금시초문이에요.
네, 예.
네, 이 감초는 주로 소화기 질환과 순환계 질환, 이비인후과 질환을 다스리고요. 약재의 중화제나 해독, 해독제로 씁니다. 관련 질병으로는요, 간염이나 간질, 감기, 강장보호, 건망증, 건의, 간경병, 간경병 아시죠?
네, 알죠, 예.
네, 개한테 물린 병입니다.
네.
또 근육통이나 기관지 확장증에 좋고요. 노이로제, 또 뇌졸중, 당뇨병, 또 소화불량이나 신경쇠약, 심장병, 안면경련, 또 암에도 좋고요. 어, 편도선 대비나 피부염, 또 후두염 등이 있고요. 소화질환으로는 간질이나 백일해, 또 소화천식, 소화불량, 열성경련이나 태독 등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약방의 감초라고.
네, 예.
네, 이 약방의 감초인 감초는요, 중국 북부나 중앙아시아, 시베리아, 이란 및 유럽 전역을 산지하는 콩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주로 뿌리를 건조시켜 그대로 끓여낸 감초탕이 있고요. 이 감초를 말려갖고 분말을 만들어서 감미료로 사용을 합니다. 감초는요, 설탕의 오십 배에서 팔십 배 이상의 단맛이 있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아, 엄청 달죠. 예.
네, 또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서양에서는요, 천연 첨가물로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과자와 청량음료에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감초의 효능에 대해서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일단 감초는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요, 독성을 중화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제일 유명하죠?
네.
네, 최근 암이나 <clears throat> 뇌졸중 등 생활습관병은 사회에 큰 문제가 돼가고 있잖아요. 이 생활습관병의 발병은요, 활성산소가 관여하고 있는데요. 활성산소는 자외선이나 흡연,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체내에 발생해서 세포 및 혈관 등 신체의 여러 곳에 타격을 줍니다. 또한 이 활성산소는 생활습관병뿐만 아니라 노화 및 기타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럴 때 감초에 포함, 감초를 드시면 이 감초에 포함된 플라보노이드계의 성분이 그 항산화 작용을 해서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감초를 섭취하시면 노화와 그 생활습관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 이 감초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따뜻한 성질 외에도 독성이 없고 단맛을 가지고 있어요. 또 약초에 단독으로 사용되는 것보다 다른 약초와 함께 사용되는 경우가 많고요. 다른 약초에 있는 독성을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초의 안 좋은 점들을 없애기 위해 그 한방에서는 감초를 많이 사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감초를 드시면 피부질환을 개선을 하고 성인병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이 감초에는요, 글라브리딘이라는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글라브리딘은요, 멜라닌 증가로 인해 발생하는 색소 침착을 억제해 주, 억제해 주어서요, 피부질환을 예방하는데 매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피부염증이나 기미, 주근깨 등 여러가지 피부질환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감초는 각종 성인병의 예방 및 개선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각종 성인병들은 혈관에 문제가 있어서 생긴다고 합니다. 특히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거나 피가 탁하거나 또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 경우에 많이들 그 발생을 하는데요. 이럴 때 감초를 드시게 되면 감초에 그 함유되어 있는 글리시딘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동시에 진통작용을 같이 해주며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성인병 예방 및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제가 이거 옆에 하나 뜯어봤어요.
예.
이게 달잖아요.
네네. 네, 단맛이, 이게 사포닌 성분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론.
아, 좀 냄새가 아직은 이게 이 년 갖고는 안 되나?
네.
어째 왜 단맛이 없을 것 같은 분위기인데.
그게 아니라 더 굵은 뿌리 있죠.
네. 네, 예.
그것을 했어야 돼요.
그것도 한번 먹어보면 되지 뭐.
네네.
음, 달다. 엄청 달아요, 엄청.
달아요?
아우.
많이 달아요?
그 옛날에 뭐 사카린하고 그러잖아요. 사카린 알죠?
네네. 제가 달다 했잖아요.
예, 어우, 사카린.
설탕보다. 네.
사카린 그냥 씹어 먹는 거랑 똑같아요.
아, 음, 사탕수수 같은?
아, 진짜 달다. 그리고 거기다가 아니, 사카린.
음, 아, 아, 그 사카, 아, 그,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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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옛날에 저기 튀김 만들 때 그 저기 설탕 대신 그 단 걸 이거든요. 그거 옛날에 뭐 당 뭐라 해갖고 뭐 그런 거 있거든. 당분 막 그렇게 비싼 거 다 단 거 있거든요.
아, 그거 옥수수 찔 때도 넣어서 찌는 거예요.
아, 진짜 그냥 그냥 무시했다 먹었는데, 아, 입이 온 입이 아주 달아요 그냥.
네.
어우, 깜짝 놀랐어요 방금. 어우, 단 거 안 좋아하는데 너무 달아요.
단 거 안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깜짝 놀랐죠.
네. <laughs> 그리고, 네, 그, 감초를 섭취하시게 되면요, 혈관을 건강하게 하고요, 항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예, 어우, 예, 예.
이 감초에 함유되어 있는 글리시딘 성분이요, 혈관 내 유해한 콜레스테롤을 배출시켜 주는데 뛰어난 작용을 해서요, 혈관을 건강하게 하는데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답니다. 또한 이 글리시딘 성분은요, 콜레스테롤 뿐만 아니라 혈압을 낮춰주는데도 도움을 주어서요, 각종 혈관 질환들을 예방하는데도 뛰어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감초에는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뛰어난 항암작용으로 암세포의 발생 및 전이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어서 항암 효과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감초에 함유된 칼콘이라는 성분 역시 항암작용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암이 좋군요, 얘가.
네.
아우, 진짜 이거 먹었는데 날마다 쓴 것만 먹다가 단 것이 진짜 오랜만에 들어가네.
이게 옛날에 그 한의사들 있죠.
예. 네.
그 아니면 조선시대나 뭐 이런 우리의 그 옛날 역사에 지금 근육통 완화제로 사용한 스테로이드제였어요.
어, 많이 유명한데 스테로이드.
예, 우리 근육통 심하면 그거 많이 먹잖아요.
예. 네.
네, 이게 그 스테로이드제의 일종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 근육이, 근육이 참 좋겠네요.
네네. 네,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부작용이 올 수 있는 거죠.
아.
스테로이드에 그 너무 남발하면 안 좋아요.
앞에 한번 잠깐만 먹어볼래요? 진짜 달아요.
아, 싫어요.
아, 진짜 엄청 다는데.
네, 그래서 이 감초가 근육통에 완화하고요, 간 건강에 좋아요. 이 감초는요, 뭉쳐진 근육을 풀어주고 긴장된 신경이나 근육을 풀어주는데 효과적이어서요, 근육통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감초는 근육이 떨리는 근육 경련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감초는요, 간의 해독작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 기능은 약물 등의 이물질을 빠르게 배설하기 위해 간에서 생성된 포도당이 글루쿠론산이라는 물질을 이물질에 결합시켜서 물에 잘 녹기 쉽게 만들어서요, 소변으로 배설하기 쉽게 하기 때문인데요. 또한 이 감초의 주성분 중에 글리시딘이 간에서 글루쿠론산으로 대사되므로 포도당에서 글루쿠론산을 만드는 수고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감초를 드시게 되면 간장의 해독작용을 강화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장이 좋으면은 아무래도 이제 피로회복이 더 좋겠네요. 그러면.
간에 좋으면 눈에도 좋죠.
그러죠. 피로, 눈에도 좋고 피로회복도 풀린다는 말이시죠.
네네. 네. 그리고요, 이 감초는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요, 통증을 완화한다고 합니다.
그 단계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스트레스가 예, 약해져요. 뭐 초콜릿 먹으면은 기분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예. 네네.
예, 예, 예.
사람이 좀 화났을 때 단 걸 먹으면 좀 좋아.
저도 예,
실제로 그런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이걸 갖고 다니면서 화나면 뭐가 되겠습니다.
<laughs> 완전 달아요.
네네.
초콜릿보다 한 열 배 달 것 같습니다.
네.
예.
감초는요, 스트레스에 대항하는 부신피질 호르몬을 오랫동안 체내에 고정하는 기능과 전반적인 저항력을 높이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감초를 섭취하시면 스트레스에서 오는 다양한 증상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감초의 효능 중에서 알아볼 것이 바로 통증 완화인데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 몸도 같이 늙어가잖아요.
그러죠.
네.
예.
모든 것이 그러듯이 오래 쓰면 닳고 그 이상이 오기 마련인데요. 관절과 관절 사이에 그 있는 연골 있죠. 이 연골도 마찬가지예요. 이 연골이 닳거나 또는 연골에 손상이 와서 통증을 달고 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나이 드신 분들이.
그렇죠. 많이 있죠.
네, 네, 무릎 연골이 다 닳아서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것은 뭐 주로 젊었을 때 고된 육체 노동을 통해서 연골이 닳아서 뭐 걷기만 해도 무릎과 무릎이 맞닿기 때문에 주로 누워서 생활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처럼 통증이 만성이 되신 분들께 이 감초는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아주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아, 통증 완화에 좋군요.
네네네.
아,
그, 그게 지금 우리가 말로만 해서 그러는데, 무릎과 무릎 사이에 연골이 있잖아요.
네. 예.
네, 우리 그 연골이 뭐 손가락하고 손가락 사이에도 있고, 막 그런 거 있죠.
근데 저기 인공관 뭐, 뭐 그런 연고를 찍- 넣- 넣어야 된다고 뭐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저는 수술을 해야 된다고.
네네네. 닳아지면 생성이 안 된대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인공관절을 넣어서 수술하는데, 그래도 원래 내 몸에 있던 것보다 뭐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도 고- 그 고통이 저 그 저기 이렇게 만나고 이게 이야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래도 수술해서 걸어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전에는 걷도 못했는데.
아, 그렇죠. 못 걷는데요. 너무 아파서.
네. <clears throat> 당귀가 아주 진짜 달아요. 저는 이게 지금 좀 이게 좀 씨알이 좀 작아서 전 당귀를 본 적도 없잖아요.
네.
근데 좀 이- 예, 예.
위, 이게 지금 우리는 윗부분만 보고 있잖아요. 이 아래쪽으로 엄청나게 뻗어나가 있어요.
네, 예. 쭉 나는 것 같, 아, 그렇게 나왔고요. 여기, 그- 여기 사장님, 사장님 이야기하시는데, 여기 당귀를 이쪽에서는, 음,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심은 사람도 없다고, 아니, 감초를 별로 심은 사람이 없다고, 예, 그래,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네. 예.
근데, 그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사장님 그렇게 이야기하시니까, 예.
이제 뭐 딱히 약방에서 쓰실 거 아니면 따로 감초를 저도 이렇게 재배하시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그러죠, 따로. 예. 쓸, 음, 저도 돌아다니면서 우리 저 감초는 이렇게 지금 심어놓은 거 처음 봤어요. 그래서 제가 요 잎사귀도 지금 보시라고 이게 찍어드린 거예요.
예, 이 이파리가 얼핏 보면
네.
그 아카시아 잎, <laughs> 또 저기 뭐냐 산초 잎, 뭐 제피 잎 뭐 비슷하게 닮았습니다.
그냥, 구- 예. 그냥 보면은 이게 어떻게 감초인지 알겠습니까?
음, 모릅니다.
예. 지금 보니까 줄기도 얘가 좀 똑바로 서지는 못하고 그냥 이렇게 옆, 옆으로 꼭 덩굴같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퍼지네요.
나중에 우리 지금 놓쳤는데요.
퍼져. 예.
꽃도 피고요.
네.
그, 아, 뭐 열매도 열리고 할 거예요.
아, 얘도요, 얘도요.
아, 꽃이 피면 아무래도 열매가 열리겠죠?
아. 꽃이 피면은 찾기가 더 쉽겠죠. 지금은 이제, 예, 이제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려서 이제 하니까 지금 이제 이게 된 거고, 예.
네. 네네네. 네. 그렇지만 지금이 감초의 약성이 최고로 좋을 때입니다.
어우, 제가 아까 전에 먹었는데, 아우, 속이 뭐 해야 되나 좀 쌉쌀하면서 당기가 얼마나 오르는지 지금 입에 지금 당이 지금 <laughs> 하나 지금 있는 것 같지.
네. 네. 음.
지금 달, 달, 달달해요 지금.
네. 이 또 감초를 드시게 되면요, 소화 기능을 향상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이 감초는 노란색을 띠는 거 아시죠?
예, 저 잘라놓은 거 봤어요. 노라더라고요.
네네. 이 색은 플라보노이드 성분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성분은 위장 기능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위암 유발자라고 알려진 헬리코박터균, 유명한 균이죠.
네, 그러죠.
네, 이 헬리코박터균을 감소시켜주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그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헬리코박터균을 억제시켜 주어서 위장 기능도 강화, 강화시켜 주고요.
강화시키구나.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감초는 소화불량이나 소화장애, 복부 팽만감 등을 개선시켜 주고요. 소화기능 향상, 소화기능을 향상시켜 준다고 합니다.
음, 그렇군요.
자, 또 감초가 유명해진 데는요, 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아서도 유명해진 게 있어요.
예. 음, 심혈관이면은 많이 있잖아요. 뭐 뇌졸중도 있고 동맥경화, 예, 그런 거 많죠.
그럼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질환인데요.
예. 소리 없는 시, 죽이 죽, 사, 뭐 다가온다고, 죽음이 다가온다고 돌연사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네네.
그게 다 심혈관이래요.
네. 그렇죠. 이 감초에는요, 플라보노이드 성분의 일종인 글리시딘이 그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 및 혈류 개선에 도움을 주어서요, 체내 혈관에 쌓여있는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또 체내의 중성지방 및 각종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시켜서요, 혈전 방지 및 혈압 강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초를 꾸준히 섭취를 하시면 심근경색이나 동맥경화, 심장마비, 고지혈증, 심정지, 뇌졸중 등 각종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겨울에 여기 난로에다가 물 좀 끓여서 먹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예.
네네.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뭐 위장에도 좋다고 말씀드렸죠.
예, 위장 강화, 예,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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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좀 빠진 게 있는데요.
예.
이 위장 건강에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이 감초가. 이 감초는요, 담즙 분비를 활성화시키고요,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서 위장 기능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또 그 항염작용 및 항암작용으로 역류성 식도염 있죠.
예, 많이 들어봤습니다. 너, 막 넘어오는 거 그죠, 뭐.
아유, 이거 좀, 네네네네.
예.
막 쓴물이 넘어오고 하는 거나, 십이지장 궤양, 위궤양, 위염, 위경련, 식욕 부진, 또 위장 질, 이런 이 위장 쪽으로 그 위장 질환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죠. 예. 네.
그리고 이 감초는요, 기관지 질환 개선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감초는 해독작용, 소염작용, 진통작용, 항염증작용이 뛰어난 약용식물인데요. 이 감초가 그 섭취를 하시게 되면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서요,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강력한 항균작용으로 폐와 호흡기 그 관련 그런 쪽 있죠. 호흡기 쪽을 예, 튼튼하게 강화시켜서 각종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준답니다.
네, 호흡기 질환 쪽에.
그래서 감초를 꾸준히 드시면 만성 기침이나 폐결핵, 알레르기 증상, 기침이나 가래, 천식 등 각종 기관지 질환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자, 일반적으로 감초 먹는 법 하면 따로 먹는 적 있어요? 감초만 끓여서는 별로 안 먹잖아요.
아, 아무, 저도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이제 어머니, 어머니가 저기 몸이 아프다고 한약 지었을 때 감초가 당연히 들어가잖아요. 예, 그, 그럴 때, 예, 그럴 때 먹고는 못 먹어봤습니다.
네네네. 그거, 그래, 네.
예.
네, 그래서 제가 감, 네, 예, 감초에 먹는 법을 대해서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오늘 먹었습니다. 따로. 그냥 씹어 먹었습니다. 예.
이 감초하고 생강을 같이 먹으면 그 맛과 향이 조화롭고 둘 다 해독과 중화를 시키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감초처럼 생강도 대장암을 예방하고요, 억제하는 효능이 있어서 함께 먹으면 효능이 훨씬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감초는 감미료로 사용이 되어 왔는데요. 감미료가 귀중했던 시대에 단맛을 가지고 있는 식물은 아주 귀하게 취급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서 잠깐 설명해 드렸지만 감초에는 설탕보다 무려 이백 배의 감미도를 내는 성분이 들어있어서요. 십팔 세기경 영국에서는 이것을 과자 제조에 사용했고요. 백오십 년 전부터 맥주에도 감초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 아 몰랐죠.
맥주에 감초 들어온 거 몰랐죠? 네.
<laughs>
자, 그래서 감, 하나만 딱 알려드리고 갈 거예요. 감초 생강 식혜라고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뭐 이거 뭐 어디 나온 거예요? 이거 얘도 감초도 어디 뭐 청기누선에 그럼 나와서 나왔어요?
아마 모르겠습니다. 제가 일단 찾아봤는데요.
네,
감초하고 생강하고 둘이 만나면 그렇게 좋다고 해서 감초하고 생강을 같이 써서 이렇게 음식을 해 드시고 한대요.
네, 네,
그래서 감초 생강 식혜만 찾아왔는데요.
네.
재료는 감초 오십 그램, 생강 백 그램, 엿기름 삼 킬로그램, 설탕 여섯 컵, 잣 두 스푼, 대추 다섯 개, 찹쌀 네 컵, 그래서 일단 그 식혜 만드는 법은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뭐 꼬두밥하고 뭐 엿기름 불려주고 이런 거 다 하고 난 뒤에 나중에 끓여주시잖아요. 이 끓여줄 때 생강하고 감초만 넣어서 같이 끓여주시면 돼요.
아, 그럼 완전 약이 되겠네요.
네네. 그렇게 되면 감초, 생강, 식혜가 되죠.
식혜. 예.
그러면 식 음료수가 아니라 약음료수가 되는 거죠.
어, 그래. 어른들한테 저기 선물해 주시면 좀 좋아하시겠네요.
네. 네, 그 외에도요, 감초 찜짝도 있고, 감초 생강탕도 있으니까, 감초와 궁합도 좋고, 그 맛도 뭐 좋은 생강하고 같이 만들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래도 아무리 좋아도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어요.
부작용이죠.
네네, 이 감초와, 감초의 부작용과 주의사항인데요.
예.
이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어요. 감초에 함유되어 있는 스테로이드가 항염증에 좋은 효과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오랫동안 섭취할 경우 감초의 효능을 보기보다는 질병을 부를 수 있습니다. 이 스테로이드는 위험한 거예요. 조금 적당히 사용하면 좋은데 과하면 안 좋은 거죠. 이 스테로이드를 오랫동안 복용을 할 경우 면역력이 떨어지고 정상적으로 호르몬이 생성되는 것을 방해하는데 대표적인 것으로 쿠싱 증후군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테로이드를 <clears throat> 오랫동안 복용을 하면 이 쿠싱 증후군이 생길 수 있어요. 이 쿠싱 증후군 증상에는요, 갑자기 살이 찌고 다모증이나 불임, 여드름, 생리불순 같은 증상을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테로이드를 가다 복용할 경우 위험한 질병에 걸릴 수 있지만 한의원에서 처방하는 그 한약에는 적은 양의 감초가 들어있어서 스테로이드의 가다 복용에는 안전하다고 볼 수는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감초가 좋다고 해서 그 의사와 상담 없이 임의로 장기간 오랫동안 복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니까 꼭 주의하셔야 하는 거예요.
적정량을 또, 또 뭐 섭취를 해야 되겠네요.
네네.
보니까 이게 좋다고 계속 계속 먹, 먹다 보면은 뭔가 부작용이 있- 일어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예.
네, 그러니까 이 감초를 오랫동안 좋다고 복용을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내 몸에 스테로이드를 계속 쌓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스테로이드가 남자들 뭐 정력이 좋다고 아- 그렇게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갖고 강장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임의적으로 이렇게 많이 섭취를 하면은 뭐 분명 분명히 부작용이 또 생기겠죠.
음, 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예.
부작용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네, 이쪽에 지금 당귀가 이렇게 쭉 이게 지금 이렇게 아, 감초 아, 달기래 하도 달아서 <laughs> 예, 감초 당귀를 감초라고 감초를 당귀라고 자꾸 말하고 있습니다.
감초. 어,
지금 죄송합니다. 지금 이렇게 아래쪽까지 쭉 이렇게 지금 심어 놓으셨어요. 지금 한 이 년 됐는데 지금 약성은 아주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제가 좀 먹어봤는데 어우, 너무 달아서 입을 좀 못 댈 것 같아요. 단 거 원래 저 아시겠지만 별로 못 먹습니다. 쓴 걸 잘 먹지요.
자, 다시 해줘야 됩니다.
예. 예.
다시 해줘야 돼요.
이건 허락받고 하는 거니까 욕은 말아주십시오.
그래도
그래도 하나 먹었습니다. 자. <laughs> 조금 먹었는데 그거 이상은 못 먹겠습니다. 이제.
<laughs> 네, 그래도 해줘야 됩니다.
<laughs> 너무 달아요. 예. 자, 이상 감초 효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